네, 강프로입니다. 자, 태성 보겠습니다. 자, 태성 오늘 13% 올랐습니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여기 6월 말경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많이 내렸죠. 많이 내리다 보니까 저가를 잡는데 좀 시간이 걸렸지만 시장보다 월등히 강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뭐 복합동박이다 뭐다 이야기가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태성이 이 정도까지 급등세를 보였었던 이유는 유리기판 때문에 그렇고, 이건 반도체 관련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복합동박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태성이 엄청나게 좋아진다, 유리기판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좋아진다, 이런 부분이 아니라 두 가지 모두 다 기대감이 발생을 했을 때 주식시장은 큰 상승을 만들어냅니다. 복합동박 관련해서 어떤 내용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게 상승하는 구간에 어떤 모멘텀에 의해서 강세를 보이는지, 그게 시장에서 원하는 겁니다. 우리는 시장을 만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시장을 읽으면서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한 가지 내용을 포기해야 됩니다. 저가에 사는 부분을 포기해야 됩니다. 자, 내용 보세요. 태성 같은 경우에 많이 올랐죠. 여기 4월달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바닥을 잡혔고, 5월달 상승, 그리고 6월달 크게 상승, 7월달 크게 빠졌고요. 그리고 반등을 했지만 시장이 빠지면서 같이 빠졌다. 그리고 나서 시장이 안정을 찾아감과 동시에, 즉 시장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없는 부분까지 내려온 이후에 반등을 했지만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른 업종이기는 하지만 태성 말고도, 그쵸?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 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쵸? 바이오죠. 그리고 리가캠 바이오입니다. 그리고 조선주 일부, STX 중공업, 그리고 뭐 현대중공업, 요 정도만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시장은 급락을 했는데 월요일날, 이번 주 월요일 날은 사실상 버텨낼 재간이 없죠. 시장이 아니 하루에 막 10%씩 빠지는 시장이었는데 종목이 버틸 재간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시장은 이제 바닥을 잡아 돌리고 있는 그 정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던데 뭐가 나왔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군들은 전부 다 고가 회복의 목전에 와 있다. 자, 근데 태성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가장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걸 보세요. YC도 한번 볼게요. YC 같은 경우에도 월요일날 하락한 부분을 전부 다 회복하지는 못했지만 먼저 빠져서가 아니라 반등이 먼저 나왔죠. 먼저 나오고 나서 삼성전자 관련된 이슈가 터지면서 계속해서 가격을 지켜주는 움직임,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겁니다. 현대중공업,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반도체 종목군들을 하려면 태성이나 YC 같은 종목군들. 왜? 반등이 먼저 나오니까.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버티는 종목, 그리고 가격이 먼저 올라가는 종목, 비싼 걸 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실전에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떤 모멘텀인지보다 내가 얼마에 사야 되는지가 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YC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어떻습니까? 5% 손절 나왔죠. 6월 27일 날 요날입니다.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 0606 화면이고 실제 제가 매매한 내용이 정확하게 찍혀 나오는데 B가 매수고 S가 매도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만 공략을 지속적으로 했다. 떨어질 때는 매매하지 않는다. 올라갈 때 매매를 한다. 즉 상승하는 구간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다. 상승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하죠. 돈 들어오는 걸 보고 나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상황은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그렇죠? 이건 주식시장의 특성이에요. 먼저 올라가고 나서 실적에 대한 확인, 그리고 호재에 대한 확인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YC 말고 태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태성 같은 경우에 보면 어떻습니까? 자, 내용 보시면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매수, 매도 한 결과 6월 10일 날 50% 정도의 수익 구간, 그리고 떨어지고 반등했죠. 매수 매도 0.1% 수익, 그쵸? 정확하게. 그리고 나서 떨어지고 이제 다시 올라오죠. 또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잡을 겁니다. 빠르면 내일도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조선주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드렸죠. STX 중공업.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제가 STX 중공업 오늘 매도한 부분이 있죠. 오늘도 10% 수익. 근데 물량 남은 걸 오늘 전체 다 매도를 한 겁니다. 자, 근데 STX 중공업은 다시 매수를 할 거예요. 그런 부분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자, 내용 보세요. 이쪽 4월과 5월 달에 매매를 한번 했죠. 올라가죠. 또 삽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서 매도한 결과 36%. 그쵸? 밑에 내려보면 14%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계속해서 만들어내죠. 주가는요, 올라가는, 상승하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선반영하니까. 그쵸? 태성 같은 경우에 유리기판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상승을 했지만 그걸로 인해서 실적이 나왔나요? 안 나오죠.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태성도 이제 바닥이 잡혔고 시장도 다 빠졌기 때문에 시장으로 인해서 하락할 수 있는 부분도 없다. 그래서 가격을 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를 했을 때 태성의 실시간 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잡아가야 되는지 제가 라이브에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타점, 그리고 태성에 대한 고가 매수 타점, 즉 돌파하는 구간에 내가 어떻게 매수를 이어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라이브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가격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하는가입니다. 자, 그러면 가격에 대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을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부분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내용 한번 보세요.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태성과 같은 경우 지금 무슨 일입니까? 상승하는 구간이 나왔다는 건 앞으로 좋을 만한 이야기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하락했어요. 왜 하락했을까요? 앞으로 좋을 만한 일은 미래에 있어야 되는 일인데 주가 먼저 올랐잖아요. 이격 발생하죠. 이격을 좁혀야 되는 구간이 발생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격을 다 좁히고 나서 이제 다 빠졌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구간 동안, 그쵸? 내가 특정한 타점을 잡았을 때 어느 정도까지 딱 봤을 때 안 간다 그러면 매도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손절이 되는 거지. 손절을 내가 쭉 빠졌어요. 62평, 60평 빠져. 그러면 62평 빠졌으니까 이탈하나? 그러면 이쪽 와가지고 이 밑에 62평이 아니라 한 91 이평선, 한 121 이평선 이렇게 해놓으면 91 이평선에서도 찍고 반등 나오고 121 이평선에서도 찍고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하락하는 구간에서 찾으면 한도 끝도 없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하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이쪽 구간에서 안 갔을 때 매도하고 또 올라오면 또 사는 겁니다. 이런 과정에서 손실폭이 가장 줄어요. 내가 계속해서 가잖아요. 그럼 싸니까 더 사, 싸니까 더 사, 싸니까 더 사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왜? 이 종목에 대한 나만의 기대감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하이닉스 볼게요. 자, 하이닉스 보면 명확하게 우리가 구분 지어질 수 있는 게 있어요. 쭉 내려왔다. 22평 지지하겠지. 매수했어요. 안 가. 쭉 내려와요. 62평 지지하겠지. 또 깨. 쭉 가요. 그쵸? 그러면 이제는 201 이평선 지지하겠지. 얘 또 삽니까? 이때 가서 돈 없으면요. 그래서 물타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물타기를 하지 말라는 걸 정확하게 설명을 못해요. 그게 아니라 추세는 만들어졌을 때 추세인 거지 추세가 형성되기 전에는 모릅니다. 누구도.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62평 지지, 여기서는 22평 지지, 이거를 어떻게 구분할 거예요? 특정하게 분봉으로 쪼개가지고 막 내가 이렇게 판단한다 저렇게 판단한다 자꾸 그렇게 하는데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돈이 안 된다. 내가 돌파하는, 그쵸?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사는 겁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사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사고 안 가면 손절하는 겁니다. 그쵸? 지지와 저항. 이 지지와 저항을 내가 다 맞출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그쵸? 자, 그러면 손해를 한 푼도 안 보려고 하지 말고 내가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특정한 기간을 잡고 매매를 하자. 그랬을 때 태성에 대한 타점도 잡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 있죠? 그쵸? 이런 식의 매매를 꾸준히 할 수 있고 수익 36%, 14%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업종별로 다른 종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테오젠 한번 보시죠. 알테오젠 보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고 어때요? 매수매도 매수매도 계속해서 수익 33%, 18%, 14% 수익이 계속 발생하죠. 돌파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판 거예요. 아니, 알았으면 여기 사가지고 여기 팔겠지 그냥. 그쵸? 그렇겠죠. 여기 와갖고 또 사잖아요. 근데 바이오 강하다 보니까 여기 산 거 아직 시장 폭락 나는데 안 팔았어요. 올라오면 이제 판단하고 매매를 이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쪽 구간에서 어떻게 하는지 그런 부분을, 그쵸? 타점 잡는 법을 라이브에서 공개를 하고, 이건 실시간 시세가 필요하기 때문이니까 어쩔 수 없고, 라이브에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되고요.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요. 실제 태성에 대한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식의 가격을 잡는 법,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그 부분이겠죠.
여기 태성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수익 전환 시킬 것인가, 그 부분이고요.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죠. 두 가지 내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태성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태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항상 선반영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을 보고 매매한다. 그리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을지, 이해를 어떻게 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 있죠. 항상 매매하는 과정에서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하자는 겁니다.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 어떤 호재가 나오는 것보다 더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최저점에 대한 생각보다 보유기간을 줄이려는 노력이 주식 투자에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드리는 부분도 가격을 보자. 그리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가격 외적인 부분은 없다고 이야기를 누차 드리고 있죠. 자, 이 계좌는 실제 제 계좌입니다. 5108-2229. 제 계좌에서 실제로 이런 종목이 내가 얘기했는데 올랐어요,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제 계좌에서 매매한 내용을 모두 다 인증을 함으로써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기 위함이고, 중요한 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1월 달부터 5월 달까지 그 중에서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HLB입니다. 자, 실제 여기 매매 마크 내역 조회를 누르면 실제 제가 매매한 구간들이 나오고요. 문제는 여기 12월 달에 나왔었던 신고가 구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월 달, 1월 달에 역시나 고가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 57,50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3월 달, 자, 역시나 반도체 종목군입니다. 1월과 2월 달에 반도체 시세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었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보인 자람 테크놀로지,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내용 보시면 3월 달에도 매매를 한 DI고요. 4월 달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3월 달보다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5월 달, 자, 이 종목도요. 3월 달부터 공략이 진행됐지만 5월 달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한 결과 어느 시점부터 공략했고 언제부터 시세가 발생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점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되고, 고가 돌파가 왜 나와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즉 싸게 사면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뉴스보다 빠르게 사는 그런 부분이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을 한 겁니다.
자, 실제 매매 내역을 토대로 인증한 내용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이 되었다는 점. 나도 신고가 구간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그 구간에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이 신호를 받아볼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제 채널에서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나오고요. 이 링크를 어떤 영상이라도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만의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프로의 타점 신호 받기 이렇게 내용이 있고요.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성함, 연락처, 그리고 인증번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건 구독자 인증을 받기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함은 본명이 아니라도 상관없지만 연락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문자를 드리고 어떻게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을 연락처를 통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연락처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받고 눌러주시면 여기 인증을 할 수 있고요. 대략 한 10초면 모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다가 매수매도 문자로 신호받기 클릭하시고요. 이 밑에 무료 신청하기 누르시면 제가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종목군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